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해봅시다. 오늘도 정말 정말 오랜만에 낚시를 나와봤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첫 캐스팅 스베로 해보겠습니다. 아유 좋다. 오랜만에 진짜 안 오른 게 어디야. 이제 봄이겠지? 하하하. 아, 역가이 해야겠는데요. 갑시다 집에. 바람아, 네가 이겼다. 오늘은 네가 이겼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좌대를 한번 타봤습니다. 날씨가 요새 좋아져서 활성도가 올랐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바람이 좀 불어요. 스피너베이트로 해보겠습니다. 아니 왜 하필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 좌대를 예약했을까? 바람 안 부는 날 좀 찾을 수 있을까? 내가? 참 낚시라는 게 말이야. 물때도 좋아야지, 바람도 안 불어야지, 날씨도 좋아야지. 조건이 딱 맞아야 돼, 조건이. 나는 근데 그 조건 중에 단 하나도 맞추질 못하네. 오늘 이런 악조건 속에서 배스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나이스. 나무에 걸었다. 풀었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캐스팅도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어? 입질 온 것 같은데요? 뭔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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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하고 Fish on? 우와! 엄청나게 물린 것 같은데? 와! 어, 어, 와! 잠깐만, 잠깐만요. 와! 야! <laughs> 와! 맞습니다! 와! 오, 이제 힘 그만 빼자. 그만 빼자. 와! 별로 크진 않은데 얘가 힘이 좋아요, 지금. 와. 어, 마지막까지. 야! <laughs> 잡았습니다. <laughs> 드디어. 와, 드디어. 드디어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첫 배스 놔줬습니다. <laughs> 고맙다, 배스야. 히트 채비는 카이젤리그였습니다. 다시 똑같은 데에다가 한번 던져볼게요. 지금 예당지 배스들이 연안에 붙어있는 것 같진 않고요. 아직 수온이 많이 찬 건지 많이 멀리 던져야 지금 나오고 있거, 있는 것 같거든요. 배스 입술이 빨갰거든요. 그 말인즉슨 좀 멀리 있는 것 같거든요. 최대한 멀리 멀리 던지는 채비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리고 입질 받았던 지형이 딱 돌 바닥 넘기 바로 직전이었거든요. 제가 땅을 지금 천천히 훑고 있었는데 그 돌 지역 넘기 전에 스테이를 좀 줬어요. 그러니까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Fish on! Nice! 뭐야, 뭐야! 왔습니다! 와! 어! <laughs> 왔어요. 두 번째 배스! 와, 캐스팅하고, 어, 싹 끌고 오는데 진짜 엄청 쭉 끌고 가는 입질이었거든요. 간만에 진짜 시원한 입질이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데 그래도 배스가 입질을 해주네요. 액션은 천천히 끌었거든요. 아주 천천히, 톡톡도 없이 그냥 쭉 끌고 가는 시원한 입질이었습니다. 사이즈는 다 삼십 대 중후반 아이들이거든요. 날이 좋으면 여기 연안가에 나무 근처에도 배스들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 추워서 연안보다는 좌대 뒤쪽으로 돌바닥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히트 채비는 프리 리그를 사용했습니다. 물살 때문에 전에 쓰던 카이젤 리그가 물살에 자꾸 흘러가서 바닥을 제대로 공략할 수 있는 프리 리그로 운영 중입니다. 어, 날씨와 물의 상황에 따라 채비를 계속 바꿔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카이젤로 해서 나왔다고 해서 끝까지 그걸로 하는 게 아니고, 웜은 일단 지렁이 종류 웜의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이거 말고도 호그웜이나 뭐 다른 작은 finesse한 웜도 사용해 봤는데 여기 사는 배스들은 어, 통통한 웜이라고 해야 될까요? 길이가 살짝 있는 그런 지렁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